예, 안녕하세요. 백억 부동산 스토리의 민호입니다. 자, 금일은 이달의 부동산 소비자 심리지수, 자, 시월 심리지수가 나왔어요. 시월. 그래서 오늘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 자, 재테크 부동산은요, 정말 심리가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심리. 자, 심리 파악이 돼야만 내가 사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지금 시장을 어떻게 지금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 알 수 있는 이정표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정표. 예, 저도 이런 지수들을 많이 참고를 하는데, 자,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요거 살펴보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요 자료 같은 경우에는 국토연구원이라고 있어요. 국토연구원. 자, 국토를 연구하는 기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객관적인 자료를 자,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발표를 하는데, 자, 시월 달께 나왔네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 지금 이 자료는요, 지금 시월 기준으로 부동산 소비자 심리지수예요. 그러니까 부동산이라 하면 토지도 있고 상가도 있고 뭐 주택도 있고요. 주택에는 뭐 아파트도 있고 단독도 있고 뭐 다세대 빌라 여러 가지 주택들이 많은데, 통틀어서 부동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부동산에 대해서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어떻게 지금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시월달 어떤 식으로 소비자 심리지수가 변동이 됐는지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월 기준으로 보면 수도권, 자, 수도권 지역이 노란색이에요. 광주광역시, 전라남도. 자, 이 노란색, 이 노란색 따뜻한 색으로 오면 자, 상승, 상승이라고 보시면 되고, 좀 차가운 색깔이, 색깔이다 그러면 이제 보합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먹구름이에요. 어두워요. 자, 이런 어두우면, 어두운 색깔이 나오면 자, 하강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자, 색깔만 구별하시면 여러분들도 자, 빅데이터 이런 정, 고급 정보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그랬을 때 지금 전체적으로 그 우리 강원도라든가 경상북도, 경상남도 칠월 달에도 안 좋고 팔월 달에도 안 좋아요. 그리고 이제 구월 달에 들어서도 안 좋고요. 자, 시월 달에 자, 회색인데 아주 진한 회색으로 바뀌었어요. 굉장히 안 좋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경상권이라든가 강원권, 충청권, 전라북도권의 자, 부동산 소비자 심리지수는 최악으로 가고 있다. 예, 최악으로 가고 있다라고 자, 큰 테두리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이제 수도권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의 부동산 소비자 심리지수고요. 지금 칠월달, 팔월달 기준으로 보시면, 야, 팔월달에 좀 요 따뜻한 색깔이 많이 이렇게 우리 서울이라든가 또는 서울과 인급, 인접해 있는 자, 경기도권이 굉장히 따뜻해졌고요. 자, 팔월달에서 이제 구월달로 보니까 자, 좀 더 확대가 됐어요. 이렇게 따뜻한 색깔들이. 그래서 이제 부동산 소비자 심리지수가 상당히 좋아졌다. 그 이유는 자, 서울의 규제 또는 경기도 일부의 추가적인 자, 그 우리 부동산 규제, 투기과열지구 또는 조정대상지구 이런 것들이 이제 막 확대가 되면서 풍선처럼 주변 외곽, 수도권 외곽 쪽으로 자, 부동산 소비자 심리지수가 퍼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소비 심리지수가 좋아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좋아졌다라는 건 뭐예요? 매수세가 활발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팔월달, 구월달 그래서 좋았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 시월달 어떻게 됐죠? 자, 구일삼 대책. 자, 우리 그 정부에서 그 대출 규제를 자, 강력하게 자, 시행을 하다 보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따뜻했던 색깔들 굉장히 자, 푸른 색깔로 많이 변했어요. 전체적으로 수도권, 서울, 경기, 자, 수도권이 굉장히 차가워졌다. 그러면 지금 소비자 심리지수가 좋아요, 나빠요? 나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나쁘다라는 거는 지금 매매가 잘 되고 있을까요? 안 될까요? 전체적으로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국지적으로 살펴보면 자, 거래도 잘 되고 있고요. 또는 자, 사람들이 몰려가서 가격이 급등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급등. 자, 이렇게 급등하는 지역들 조심하라고 했잖아요. 지금 한 달 한 달을 보면은 자, 우리 제가 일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어요. 부평 굉장히 어두웠어요. 그러다가 팔월 달에 조금 올라왔어요. 그러고 나서 지금 파란색이었는데 이 파란색이 지금 어떻게 됐죠? 자, 노란색으로 됐어요. 노란색. 자, 근데 지금 시월 기준으로 보시면은 지금 어떻게 됐죠? 부동산 소비자 심리지수가 굉장히 가라앉고 있다. 지금 한 달 한 달마다 뭐 한 달도 아니에요. 부, 동네가 갑자기 떴다가 한 이 주, 일 주, 삼 주, 한 달, 한 달 안 간다고 보시면 돼요. 한 달 이후에 내가 한번 방문해서 찾아가 보면 자, 매매도 어렵고요. 그 다음에 매수세가 일단 실종했다. 매수세가 지금 실종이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지금 실제로 자, 유튜브라든가 방송에서 굉장히 유망하다고 하는 지역들 또는 그 분양이 많은 지역들, 분양이 많은 지역을 조심해야 돼. 분양이 많은 지역. 자, 공급이 많은 지역, 이런 지역이 조심해야 된다. 왜? 띄워놓고 이후에 한 달도 아니에요. 한 달 있다 가보면 자, 분위기가 썰렁. 자, 매수세가 없어요. 매수세. 근데 우리 매도세, 자, 집주인들 느낌은 뭐예요? 급등했잖아요. 그런데 아직 체감을 못하는 거야. 요거의 체감을. 체감을 하는 데는 얼마나 걸릴까요? 시간이?
천천히 와요. 어떻게? 자, 이런 식으로 쭉 가다가 한번 살짝 하락하고, 쭉 갔다가 한 번씩 이렇게 하락하고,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급매라는 게 또 나와요. 급매. 그러다 보면 자, 어느 순간에 가격이 뚝 떨어질 수 있어요. 지금 상황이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보면은 부평구도 마찬가지로 지금 소비자, 자, 부동산 소비자 심리지수가 많이 하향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서울 지역도 보시면 똑같아요. 용산이라든가 자, 관악구 같은 경우에도 자, 팔월달, 구월달에 어떻게 됐죠? 굉장히 꺼졌어요, 여기가. 그러니까 심리지수가 하락하고 있다. 우리 봉천동, 자, 관악구 있죠. 굉장히 사라고 사라고 많이 했는데 그때 가면 그게 고점이야, 고점. 고점이라고. 예? 제가 뭐 딱 말씀드리면 정말 많은 분들 상담 많이 주시는데, 아유, 지금 막 가격 올라가는데 지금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사야 되는 거 맞죠. 근데 지금 자, 우리가 이런 사이클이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지금 이 시점이나 이 시점이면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대부분 요 지역이라고 보고 있잖아요. 여기에서 자, 더 간다고 해서 이게 계속 올라갈까요? 여기를 치고? 아니잖아요. 근데 잠깐은 올라갈 수는 있지만 우리가 매매를 바로바로 할 수 있어요? 아니잖아요. 보통 뭐 일 년, 이 년, 짧게는, 길게는 사 년, 오 년 가는데 가격이라는 게 지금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데 내가 이거 굳이 따라가서 살 이유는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한 달도 안 가고 있어요. 한 달도. 예? 지금 봉천동 많이들 때렸잖아요. 많이들 사라고. 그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전체적으로 경기도권 뭐 분당이라든가 수지라든가, 자, 의왕, 의왕 한번 볼게요. 의왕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자, 거래가 칠월 달에 안 좋았어요. 그러다가 팔월 달에 굉장히 많은 매수세가 붙었고요. 자, 투자가 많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팔월 달에도 괜찮았어요. 예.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어떻게 됐죠? 예. 파란색, 자, 급냉하고 있잖아요. 상승해서 하락, 보합으로 떨어졌잖아요. 지금 이 지역 가면은 매수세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시월달 지금 부동산 소비자 심리지수는 자, 경기도 전국 살펴봤고요. 전체적으로 급냉하고 있다. 급냉. 예. 급냉하고 있고요. 잠깐 어느 지역, 일부 지역 상승한다고 해서 그 지역들 자, 오래 가지는 못하고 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된다? 조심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다음 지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요 지금 살펴보는 지수는요, 주택, 예, 자, 소비자 심리지수예요. 주택에 관한 소비 심리지수예요. 어떻게 지금 사람들이 주택에 대해서 자, 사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 자, 매도해야 되는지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런 지표를 나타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전국적으로 보면 지금 현재 자, 시월 기준으로 볼게요.
지금 경상도나 뭐 충청도나 전라북도, 경상도, 그러니까 강원도 굉장히 안 좋고요. 지금 경기도도 팔월달, 그러니까 구월달에서 자, 시월달 보면 경기도 지금 파란색이에요. 그래서 경기도가 전체적으로 가라앉고 있다. 예, 가라앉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서울이라든가 전라남도, 광주광역시가 그나마 지금 매수세는 있지만, 이거 지금 실제로 지금 십일월이잖아요. 지금 자, 한 달씩 후행해서 나와요, 이 지표가. 그러면 지금 십일월 현재 기준으로 보면은 다음 달, 제가 저번 달에도 말씀드렸어요. 굉장히 안 좋을 거라고. 근데 십일월 달에 가면 더 안 좋을 것 같아요. 요 지금 노란 색깔들 지금 아마도 파란색으로 주저앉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보시면 이제 수도권 주택 매매, 주택에 관한 소비자 심리지수의 주택. 자, 주택 보시면 되고요. 그랬을 때 이제 칠월 달에 보시면 강남권 굉장히 지금 안 좋았죠. 파란색이었죠. 그러다가 팔월 달에 자, 서울 일부 지역은 자, 급등을 했고요. 도봉구, 성북구, 중구, 용산구, 자, 관악구, 경기도에선 유일하게 광명이 굉장히 핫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강남, 자, 사 구죠. 강남 사 구라고 봤을 때, 자, 파란색에서 갑자기 자, 상승 기류로 돌아섰고, 자, 구월 달에 자, 노도강, 자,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 또는 이제 경기도에서는 덕양구, 의왕시가 굉장히 급상승을 했어요. 근데 지금 시월 달에 어떻게 됐나요? 자, 색깔이 자, 빨간색이었는데 자, 노란색으로 주저앉았어. 노란색으로 노도강, 도봉구, 노원구, 강북구, 자, 덕양구도 그렇고요. 자, 의왕시 한번 보세요. 빨간색에서 몇 단계를 하락했는지 몰라. 그러면 구월 달에 이 지역들, 자, 매수하신 분들 또는 추천하신 분들, 지금 이거 정말 추천하신 분들이 문제야. 이거 몰랐을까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저번 달도 그렇고 저저번 달도 그렇고 이런 소비자 심리지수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게 길게 가는 상승이 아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를 내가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지금 한 달도 안 가요. 요 지표들이. 예, 이 주, 삼 주에 이 주, 삼 주. 그럼 우리가 보통 잔금 칠 때 한 달, 두 달, 석 달 가져가는데, 자, 살 때는, 자, 내가 살 때는 좋았어. 근데 나중에 등기 칠 때는 어떻게 돼요? 한 달도 안 간다니까요. 떨어지잖아. 거래 없잖아요. 거래. 매수 실종, 실종되고 있잖아요. 그죠? 요런 소비자 심리지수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런 지역들 지금 다 물렸다고 지금 저는 보여요. 그리고 요즘에 뉴스 어떻게 나오죠? 자, 노도강이 지금 상승했고요. 이제 하락에, 그러니까 노도강이 상승하면, 자, 하락 신호에, 그러니까 하락탄이 시작되는 그 신호로 하고 보고 있어요. 그런 뉴스들 막 이런 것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게 맞는 말인지 틀린 말인지 모르겠지만 여지껏 여태껏 자, 역사를 돌아보면 그랬었나 봐요. 예.
그랬을 때 일단은 지금 얼마 전에도 어머님 몇 분 또는 전화 문의로 많이 주셨는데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 자 매수를 해야 되냐, 지금 전화가 부동산에서 굉장히 많이 오고, 자 유료 상담을 했는데 이쪽에 꼭 매입을 하라고 하고요. 최근에는 뭐 성동구라든가 이제 동대문구에 자 신축빌라를 사라, 또는 양재동에 신축빌라를 사라, 또 영등포에 신축빌라를 사라 해서 자 유료 상담 받고서 예, 많이들 이렇게 상담을 받고 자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저한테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사실 저는 그냥 개, 개개인별로 자 답변을 다 드렸어요. 그랬을 때 제 말이 틀렸는지 맞았는지 한번 보세요. 지금 다 죽고 있잖아요. 예? 요런 것들 자 제가 자료 만드는 거 아니에요. 국토연구원이에요. 국토연구원에서 객관적으로 만드는 자료고요. 자 어떤 사람이 막 자료를 만들어요. 숫자 하나만 바꿔도요, 이런 빅데이터 색깔들이 틀려져요. 예? 숫자에 따라서 막대 그래프도 틀려지고요. 그런 거 보지 마시고 자 우리나라 정말 객관적인 자 국토를 연구하는 국토연구원 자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랬을 때 주택, 지금 주택 그 우리 소비자 심리지수는 굉장히 시월 들어서서 급냉하고 있고, 자 매수세는 전체적으로 자 실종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게 앞으로 이제 시월 달에서 십일월로 넘어가는 지금 현재 시점이 다음 달에 나올 텐데, 이보다도 더 안 좋아지는 상황으로 자 밑에 상승해서 보합 쪽으로, 자 보합에서 하강 쪽으로 많이 내렸을 것 같아요. 주저앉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자 국지적으로 일부 지역이 잠깐 상승한다고 해서 그거 그 맹목적으로 보시고 자 따라가서 투자하거나 또는 매수하는 것을 좀 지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지양. 예. 지양했으면 좋겠고요. 자, 모든 지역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가 떨어질 때는요, 안 좋은 지역이 먼저 떨어져요. 그리고 자 시차를 둘 수도 있겠지만 떨어질 때 그런 지역이 더 많이 떨어져. 예. 그러니까 요런 것들 재미없게 물려 있으면 계속 재미없는 거야, 몇 년. 예? 그러다가 이제 집값 상승하기 전에 재미없으니까 이때 팔아. 내가 팔고 나면 가격 올라가. 이거 모두들 공감하실 거예요. 저 역시도 옛날에 경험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그랬을 때 지금 주택 소비자 매매 심리지수는 자 굉장히 자 칠월보다 팔월 달에 좋았고요. 구월 달에 좋았고요. 근데 시월 달에 들어서서 안 좋아졌고, 자 다음 달 충분히 예측이 가능할 것 같아요. 십일월 더 안 좋을 것 같아요. 예. 다음 보시는 상황은요, 이제 주택 소비자 심리지수를 봤어요. 지금은 이제 매매 시장 보는 거예요. 매매 시장. 예. 주택, 자, 매매 소비자 심리지수를 보신다고 하면 돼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지금 시월 기준으로 봤을 때, 자, 경기도와 서울 지역, 그 다음에 광주광역시와 그 다음에 전라남도, 광, 저기 대구, 그 다음에 대전, 자, 요렇게들 지금 올라왔는데 지금 거래가 괜찮다라는 거예요. 시월 기준으로. 지금 십일월이죠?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지금 대전에서도 몇 번 왔다 가셨고, 제가 며칠 전에 자, 대구분도 몇 분 만났어요. 그랬을 때 지금 거래돼요? 거래 안 된다고 하셨죠. 조정 많이 받을 거라고 보여지고 조정이 많이 될 것 같대요. 현지 주민들도. 예. 그런데 지금 어, 우리가 대전이라든가 대구라든가 광주라든가 그 유튜브에서 계속 분양하면서 많이 뛰었잖아요. 지금 뭐 한 달도 안 됐어요. 가보시라니까요. 거래 진짜 안 돼요. 예. 물린 거야, 물린 거. 예. 그랬을 때 지금 전국적으로 자, 시월 달에 이렇게 조금 서울 수도권 지역이라든가 이제 광주광역시, 대전광역시, 대구광역시 시월에 자, 매매는 굉장히 활발했고, 자, 원정 투자 가신 거죠. 원정 투자. 예? 원정 투자 가신 건데 사실 요때 많이들 팔고 나가신 분들은 괜찮아. 근데 요때 매입, 뒤늦게 매입하신 분들은 지금도 안 좋은데 십일월에 가면 매수세는 더욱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도 매수세는 없어요. 예. 그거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수도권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자, 칠월 달에 주택 매매 지수 보시면, 자, 서울, 자, 성북구라든가 중구라든가 영, 용산, 마포, 영등포 요때가 핫했고요. 지금 그런데 팔월 달에 들어서 전체적으로 급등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서울 전 지역 웬만한 종로구를 뺀, 그리고 경기도의 웬만한 지역들 다 급등을 했고요. 자, 팔월 달에는 더 확장됐어요. 상승분이. 자, 상승하는 지역이 자, 확장이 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시월 들어, 시월에 들어와서 지금 어떻게 됐죠? 자, 다 한 단계씩 내려앉았어요. 또는 두 단계씩 내려앉았고요. 그랬을 때 지금 구월 달에 시월 초까지 덕양구 굉장히 막 뛰었잖아요. 근데 덕양구 어떻게 됐어요? 지금 색깔 하나 주저앉았거든요. 색깔 하나 주저앉을 때마다 이게 빅데이터예요. 굉장히, 예, 지금 가보시면 좀 썰렁하다, 이렇게 좀, 좀 표현하면 맞을 것 같아요. 썰렁해질 수 있어요. 지금부터 계속. 그리고 우리가 지금 기흥 같은 데도 볼게요. 기흥도 굉장히 지금 뭐, 뭐라 팔월 달에 들어와서 좋아지고, 자, 구월 달에 들어와서도 좋아지고, 기흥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근데 지금 기흥 얘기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잖아요. 기흥 어떻게 됐어요? 파란색이잖아요. 완전 또 내려앉았잖아요. 자, 지금 요런 것들이 굉장히 많고요. 부평 같은 경우에도 칠월 달에 별로였지만 팔월 달, 구월 달에 굉장히 핫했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예, 가격 주저앉았잖아요. 소비자 심리지수가. 지금 부평 얘기 나오나요? 부평 얘기 안 나오잖아요. 예, 얘기가. 이제 서서히 조정이 되는 거예요. 서서히. 서서히 주택이라는 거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자, 소비 심리지수가 완전히 무너지면 그때 확 주저앉는다니까요. 예. 그러니까 조심하시라고. 투자는 막차로 하는 게 아니야. 내가 부동산을 투자할 때는 내가 좀 길게 보고 내가 지금 좀 저렴하게 살 수 있을 때 사는 거고요. 어느 지역에다가 내가 투자를 하는데 또는 내가 살고 싶은 집을 내 집 마련을 하는데 비싸게 주고 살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 비싸게. 예. 그랬을 때 지금 서울 전 지역으로도 봐도요. 지금 전체적으로 조금 자, 가라앉고 있다. 자, 붉은색이었는데 지금 노란색으로 대부분 가라앉았고, 자, 경기도도 노란색이었는데 지금 파란색으로 다 가라앉았다. 그랬을 때 지금 현재 뭐 의왕이라든가 수원이라든가 지금 과천이라든가 주택이 매매가 잘 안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매매가. 근데 이게 지금 시월 기준인데 지금 십일월 기준으로 보면 자, 급매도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급매도 막 가격이 계속 떨어져. 급매도. 예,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예, 그랬을 때 지금 조정이 많이 되고 있다라는 점. 그랬을 때 내가 지금 어느 지역을 막 유튜브 보니까 또 티비 보니까 또 방송 보니까 계속 이쪽 지역이 좋아진대더라 그러면서 이쪽에다 사라 했을 때 그 지역 지금 가지 말라고요. 좀 가, 지켜보시라고. 참는 것도 투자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그리고 물려도 되는 부동산이 있고요. 뭔가 이슈라든가 특수한 이슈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괜찮겠지만 지금 대부분의 지역, 특히 아파트, 아파트 매입하지 마세요. 어느 정도 조정이 필요해 보여요. 조정이. 예? 근데 조정이 돼서 자, 내가 뭔가를 사야 될 때 현찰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현찰. 현찰 없으면 뭐예요? 예? 살 수가 없는데 가격이 떨어져도. 그쵸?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 그랬을 때 지금 마포 지역도 자, 매매가 잘 안 된다고 몇 분 오셨잖아요. 대표적으로 자, 마포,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지금 매도할까요 말까요? 저희 지금 사무실에 와서 방문하신 분만 제 방송 보고 계시잖아요. 지금 몇 분, 한 열 분까지는 아니고요. 한 일곱, 여덟 분 오셨어요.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그거고요. 뭐 성동구의 아파트, 동작구의 무슨 아파트, 재개발. 예, 제가 개개인별로 뭐 말씀 다 달리 달리 드렸는데 왜? 건 by 건이잖아. 건 by 건. 예? 우리가 case by case잖아요. 그쵸? Case by case. 그렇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이제 말씀드릴 건 말씀드리고 했는데, 자, 매매는 자, 때가 있는 거예요. 살 때가 있는 거고 팔 때가 있는 건데, 자, 좋은, 일단은 그 우리가 그 이 재테크라는 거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내가 자산을 백 퍼센트 부동산을 갖고 있기보다는 일단은 지금의 현재 상황으로 본다면 자, 현찰, 현금을 갖고 있는 게 조금 더 유리해 보인다. 그래서 자, 백 퍼센트 갖고 있, 있기보다는, 갖고 있기보다는 자, 백 퍼센트에서 자, 오십 대 오십으로 좀 조정을 해보신다든지, 자, 물건 칠 대 자, 현금 삼 정도는 갖고 있어야 자, 어려운 시기가 다가와도 버틸 수가 있고 나에게 자, 또 다른 부를 축적시킬 수 있는 자, 매수 타이밍이 온다 라는 점, 자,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면서 시월 부동산 소비자 심리지수, 자, 두 번째 주택 소비자 심리지수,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주택 매매 심리지수를 자, 국토연구원 객관적인 자료를 토대로 해서 자, 말씀을 드렸고요. 예, 이쯤에서 오늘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심리가 가장 중요해요. 심리. 항상 심리가 중요한 거예요. 예? 자, 부동산 상승기 때도 그렇고요, 하락기 때도 그렇고 무조건 심리예요. 심리 다음에 매수도 있고 매도도 있는 거예요. 자, 심리 지금 꺾이고 있다라는 점, 예, 요 지점 굉장히 변곡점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